자, 모 머신의 동작을 동일하게 혹은 비슷하게
시작.
안녕하세요.
하는
멘탈리티 이벤트 3 팀오크
자, 하는 방법은 먼저
A 정혜선.
B 김현우.
밴드의 서서 중앙에
C 이원희입니다.
V 진행하겠습니다.
네.
엄지 너클과 너클 주먹끼리 마주본 상태에서 잡으시고요. 근데 이때 잡고 누를 때 새끼손가락이 너무 타이트, 민감도가 높다, 따갑다 싶으면 새끼손가락을 풀어도 상관은 없어요.
아, 아, 5, 10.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꿇을 거예요. 무릎을 꿇었을 때 내 종소리가 철봉과 바로 붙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만세를 할 겁니다. 자, 만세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내 겨드랑이 뒤쪽에 있는 대동맥, 등 근육이 이완이 되는 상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스 박스. 박스.
여기에서 몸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밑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하나 더 설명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내 명치, 내 가슴이 약간 심장 쪽으로 끌어올린 상태 혹은 허리를 꺾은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고 시선을 철봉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당기게 되면 좀 더 등 근육이 수축이
남자 박스. 여자는 퀸.
됐어.
자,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밴드 중간에 잡으시고 무릎을 꿇어서
언니가 저 철봉 쓴 언니가 제일 끝이죠?
현우 씨랑 여기 쓰고 나만 여기 오픈됐어.
오케이.
응.
자, 시선은 철봉을 바라봐 주시고 내 가슴을 좀 더 열어주시고 그대로 팔꿈치를 내 등 쪽으로
응. 됐어요. 그 뭐냐?
대기 어디
눌러주시면
대기 어디 있어요?
만세 올라가시고 둘 돌아가시고.
할 때 만든 것처럼.
자, 은조 씨는 너무 뒤로 빼는 걸 그대로 내려가시고 셋 내려가시고 넷
챙겨줄게요, 제가. 누나 스타트하면
뭐 주의할 없잖아 우리.
없지?
다섯
난 먹었어.
여섯 오케이. 자,
10초, 9, 8, 7,
파이팅!
발대는 우리.
3, 2, 1, 출발.
하나, 둘, 셋, 셋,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맞았으면 앞쪽으로 오시면 돼요.
여덟, 아홉, 열.
두 개를 하나씩 주시면 되고요.
40초?
자,
하나, 둘, 셋, 넷,
정신 너도 안 돼.
2,
자, 상수 씨 이쪽으로 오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 여덟,
자, 선생님 이쪽으로
5분 안에 끝났다.
아홉, 열, 11, 12.
자, 이번에 이제 덤벨 로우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박스에 오픈을 내 몸통을 숙이기 위해 로우입니다.
전체 꼭 천천히 해야 돼.
1분 15초.
자, 부장님이랑 우리 rowing 타보셨나요? 얼마 전에 rowing 타보셨죠? 자, 나머지 분들도 rowing 한 번씩 다 타보셨잖아요.
하나,
하나,
자, 우리가 rowing을 할 때
한 가지
둘,
내가
한 개씩 해도 돼. 두 개씩 말해야 돼. 아니 손랑까지 해야 돼.
아닙니다.
한 개씩 천천히.
맞아.
그렇죠. 명시적으로 봅니다.
집중을 해야 돼.
자, 지금 옆에서 봤을 때 내 팔꿈치를 보게 되면 팔꿈치가 어떻게 돼 있어요?
셋,
90도가 되죠. 거의 와이드하지 않고 굽지도 않고
넷, 나이스. 한 개씩 해도 빠르다.
각도로 봅니다. 자, 근데 이
다섯, 나이스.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좋아.
괜찮아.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당겨주는 거예요.
여섯,
오케이.
이 장갑을 그냥 내 손으로 잡기가
그냥 넘어가야 돼. 옆으로 떨어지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들잖아요. 이 박스로 받쳐서 당겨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손으로 잡고 덤벨을 잡고 받치는 상태는
천천히.
아홉,
자, 오른손을 잡았으면 오른발이 뒤로 빠질 거예요.
열.
런지하고 짚고 상체는 살짝 숙이고 허리가 말리지 않고 허리를 최대한 핀 상태에서 팔 쭉 당기면서 그대로 팔꿈치가 내 조금 허리를 앞으로 돌리도록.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하나, 둘, 셋, 넷, 나이스.
요게 아니면 팔꿈치가 엉덩이 쪽으로 그리고 내려가요. 올라왔을 땐 등 근육이 수축, 내려갈 때는 이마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손으로 덤벨 잡으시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오른발 뒤로 빼시고,
아홉,
아홉, 열, 11, 12.
자, 이마를 팔에 딱 바이셉을 잠깐 꺾습니다.
2분 55초.
팔꿈치 엉덩이로 쭉 당겼다가 원위치 합니다. 하나, 그렇죠.
와우. 한 개씩.
내리시고,
한 개씩 꾸준히.
한 개씩 꾸준히.
한 개씩 해도 빨라요, 언니.
내리시고, 셋, 내리시고,
앉아.
하나.
무릎 앉아야 돼. 조금만 앉아야 돼.
앉아서 받아도 돼. 좀만 더 앉아서.
나이스, 둘,
나이스. 눈 감지 말고.
실패 없이 괜찮아.
눈 감지 말고.
펀치하고 다리 발바닥 끝까지 밀고.
셋.
받았으면 왼손으로 바꾸시고, 왼손으로 바꾸셔서 동일하게
넷.
뒤를 좀 앉아.
이렇게 오른손으로 박스 짚으시고, 왼발 빼서
다리 써야 돼, 다리 써야 돼. 발바닥 밀고. 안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다섯,
다섯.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마지막 집중, 집중해서.
실패 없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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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곱, 여덟, 아홉, 열.
4분 12초.
오케이, 그렇지. 자, 아무래도 이런 기적인 동작들은 자세가 중요하고 이런 팔꿈치 움직임, 오늘 로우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아무래도 두 분한테만 같이 붙어서 당기는 위치를 제가 좀 잡아드렸는데, 두 분한테만 하시는
다섯, 여섯, 일곱, 일곱,
4세트를 할 겁니다.
여덟, 아홉, 열,
그래서 밴드
Last, last, last.
덤벨 3통당 10개
11,
11,
해서 4세트.
12, 4분 50초.
12. 출발. 4분 50초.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유롭게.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와이드하게
하나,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하셨으면 덤벨 로우 갑니다.
아홉,
아홉, 열.
셋. 10초 갈게. 오, 조심.
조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
Nice, nice, nice.
6분 7초.
한수 씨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려요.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내, 여섯,
끝낼 수 있겠다.
자, 하셨으면 반대쪽.
갑시다, 갑시다.
시간 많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섯.
아직 일할.
가자, 가자.
자, 내가 로우를 끝내고 banded lat pulldown을 바로 들어갈 수 있다면 들어가도 됩니다.
아홉, 열.
나이스.
하나씩 출발.
하나, 둘, 셋,
호흡하면서 여기서 호흡하면서 추가해 또 비슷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체스트바 10개.
자, 큰 손 쉬죠. 모이려고 하지 말고 딸려가면 돼요. 밴드에 다 딸려가면 돼요. 만세 할 때. 딸려가기. 아, 이게 옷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8.
급하게 안 해도 돼. 채도만 제일 할만해 보인다. 이제 자고 이제 자고 해. 어차피 5개 없을 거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생님은 허리를
여섯.
나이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호흡하면 끝이야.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니, 멀어지지 마, 멀어지지 마, 멀어지지 마.
하고 끝내자. 하고 끝나고 쉬자. 끝나고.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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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멀어지지 마, 멀어지지 마. 하면 쉰다. 힘줘, 힘줘, 힘 풀지 말고.
일곱, 여덟, 아홉,
한 개만.
열. 오케이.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가자, 가자. 가면서 숨 고르기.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그냥.
조금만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지금 아마 네 번째 세트일 겁니다.
아홉, 열.
다음 세트까지 다 마무리할 겁니다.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9분 15초. 현영씨 가자. 하고 쉬자, 하고. 넘겨주자, 넘겨주자. 넘겨주자, P3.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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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놔줘.
가야 돼, 10개 가야 돼.
넘겨주자, P3.
선생님은 다음에 할 때는 뒤에서 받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Nice. 46.
9, 4, 6. 하나, 둘, 12개, 셋, 넷, 다섯, 여섯,
12개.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마지막.
12,
10개 출발. 하나, 둘, 셋, 넷.
자, 형님은 앞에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엉덩이를 들어요. 엉덩이를 낮추지 말고 들어서 넣으세요.
내려올 때 발 조심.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양팔
하나,
오.
둘,
더 들어와야 돼요.
오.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오케이.
와, 11분 5초.
11분 5초.
마지막
시간 많아. 근데 빨리 끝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잡고 들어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일곱, 여덟,
다리 더 세.
아홉, 열, 11, 마지막 12.
마지막.
하나, 둘, 셋,
자, 그냥 그대로 박스 해주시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화장실.
마지막 내려올 때 조심. 열.
<laughs> 안 나와요, 안 나와요.
6개 갑시다. 6개. 하나,
아까 좋았잖아.
양팔.
오케이.
둘,
자,
양팔. 나이스. 아까 좋았잖아.
엉덩이 자세 그냥 놓으시고
안 돼. 입고 안 돼. 안 돼.
다섯,
핸드 그냥 놓으시고요.
여섯, 오케이.
12분 47. 끝낼 수 있겠다.
충분히 끝내, 충분히 끝내. 조금 더 빨리 잡아야 돼, 근데.
그렇다면 빨리 잡아야지. 끝내려면 빨리 잡아야지.
하나, 둘, 좀 더 세게.
자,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셋,
다시. 자,
넷,
손을 운동해야 할 동작들을 먼저
5초 안에 4, 4, 4 가야 돼. 5, 4,
호흡 잡고 가.
이제
3,
턱 서, 턱 서.
개인별로
이제 턱 서.
2,
오셔서 여기다가 먼저 해볼 거예요. 여기 공용 이렇게 있습니다.
5, 6, 7, 8,
자, 그러면 다시 보시고.
다리, 다리, 다리 마지막이야.
5, 4,
가자, 가자, 가자.
자, 10초만 쉬고.
3, 2, 9,
자, 길이 한번 맞춰볼까요?
10, 11, 마지막 12, 오케이.
마지막.
가야 돼요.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호흡 잡으면서 천천히 호흡 잡고.
하나, 둘, 셋,
호흡만 잡아. 숨 계속 크게 쉬면서.
넷, 다섯,
숨 쉬어.
여섯, 일곱,
이거는 자, 지금 개구만 1단계 50개라.
여덟, 아홉, 마지막 내려올 때 조심.
자, 한 이쪽으로 올게요.
오케이, 호흡 잡고.
자, 중앙에 오셔서 저를 마주 보고 보시기가
14분 20초. 15분 안에 끝내겠다. 지금 속도면 15분 안에 끝낸다. 10초 안에 잡아야지.
갈아 넣어. 어깨 갈아 넣어. <laughs> 양팔, 양팔.
하나,
나이스.
둘, 셋, 넷, 다섯,
집중.
여섯, 오케이. 14분 50초.
1450.
14분 50초.
일단 바벨
인증 한번 할게요.
아니, 이거.
꺼도 되죠?
잘.